I need more mana.
Intellect looks like.
No mana.
Now, inconceivable. You will pay for this. I plan for every contingency. I will burn you alive.
안녕하세요, 버뮨입니다. 오늘은 패스파인더 가스화살 2차 빌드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저는 90레벨까지 달성하고 4차 전직까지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럼 바로 어떠한 점들이 업그레이드 되었고 또 변경되었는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전과 유사한 기재, 스킬, 아이템들은 설명이 생략되어 있으므로 이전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전 가이드를 먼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스킬 설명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스화살의 링크가 변경되었습니다. 영감 보조를 채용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링크는 무도의 속도, 난사, 원소 집중, 중량, 영감을 사용합니다. 가스화살의 스킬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서 마나 소모가 감당이 되지 않아서 영감 보조를 채용했습니다. 기존 마나 소모 87에서 53이 될 정도로 확 줄어듦으로 체감이 정말 많이 느껴집니다. 매핑 시 마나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많이 줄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가스화살의 레벨이 좀 더 높아지고 아이템에서 투사체 스킬 레벨을 챙긴다면 소모 마나가 더욱더 커지므로 이 영감 보조의 효과는 더욱더 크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그 외 보조gem은 기존과 모두 동일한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가스화살의 퀄리티를 높이는 경우 더 넓은 충격 반경을 가져 매핑이 수월해질 수 있으므로 20%까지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화살비입니다. 탈거자, 파편, 강해진 효과를 사용합니다. 희귀 또는 보스 몬스터를 상대할 때 방어구를 파괴하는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방어구는 물리 피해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고 우리는 높은 물리피해 활을 사용하여 가해진 물리피해를 이 가스화살의 폭파 효과, 물리피해를 화염피해로 전환시켜 데미지를 주고 있으므로 이 방어구 파괴는 몬스터에게 더 높은 물리피해를 받게 하므로 강력한 몬스터를 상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저격수의 징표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새로운 활력, 비바람 보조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은 회오리 사격입니다. 회오리 사격을 사용하는 이유는 회오리로 빨려 들어간 투사체가 복제되는 특성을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회오리 설명 탭을 보시면 회오리가 회오리 안으로 발사된 투사체를 3개 복사하여 방출한다고 설명되어 있죠. 복제된 투사체의 데미지가 감폭되지만 복사된 투사체의 데미지를 증폭시켜주는 퀄리티의 효과로 어느 정도 상쇄를 시킬 수 있고, 이 복사된 투사체가 넓은 범위로 퍼져나가는 특성을 이용해 사방에서 적이 쏟아져 나오는 균열 컨텐츠 등을 수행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스전을 수행하실 때 보스 앞에 회오리를 소환하고 적을 향해 투사체를 발사하면 더 많은 투사체가 샷건을 일으키므로 더 높은 데미지를 줄 수도 있습니다. 오라는 재해전령, 바람의 무희, 그리고 전쟁 깃발을 사용합니다. 보조잼은 마나 재생을 위해서 명상을 사용하고 있고, 정신력이 5 정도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 점유가 10인 명상잼보다는 점유가 15인 이 식인 보조잼을 사용하시면 빌드의 안정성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 바람의 무희는 생존을 위해 사용하고 퀄리티를 바르면 단계가 하나 더 획득되어서 더 높은 회피를 제공해 주므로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전쟁 깃발입니다. 전쟁 깃발은 공격 피해 증폭 효과를 받기 위해 사용합니다. 적을 처치하거나 고유적이 근처에 있을 때 최대 50까지 쌓이는 기백 스택을 이용하게 되면 최대 36% 공격 피해 증폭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퀄리티를 20%까지 증가시키지 않으면 최대 30% 공격 피해 증폭을 얻을 수 있습니다. 희귀 또는 고유 몬스터를 상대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혹시 4차 전직 보스나 다른 강력한 보스들을 만나 마나가 부족하신 분들은 이 전쟁 깃발을 빼고 연금술사의 은혜를 채용해 부족한 마나를 보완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첫 번째로 활입니다. 활은 기본적으로 DPS가 높은 활을 구매해 주시면 되고 치명타 확률까지는 필수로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기에 붙은 치명타 확률은 베이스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기 때문에 높은 치명타 확률을 챙길 수 있습니다. 패스오브엑자일 스킬의 치명타 확률은 베이스 치명타 확률에 아이템과 패시브로부터 얻은 치명타 확률을 곱하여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공격 스킬의 베이스 치명타 확률은 무기의 치명타 확률이 되고, 이중 시위 활의 기본 베이스가 5.00%일 때 아이템과 패시브에서 치명타 확률을 200% 챙겼다면 총 15%의 치명타 확률을 갖게 됩니다. 이때 무기에 2.5 정도의 베이스 치명타 확률을 챙긴다면 최종적으로 22.5%의 치명타 확률을 갖게 되므로 효과적으로 치명타 확률을 높여줄 수 있겠습니다. 투구는 이전과 동일한 투구를 사용하고요. 목걸이는 조회피 목걸이를 채용합니다. 이 목걸이는 찬란한 슬픔 투구와 비슷하게 이 주변 적들에게 디버프를 걸어주는데 그 디버프가 화염 노출입니다. 화염 노출은 주변 적의 저항을 20% 깎아주는 역할을 하고, 저희는 패시브에서 채용한 이 지옥불 노출 효과로 인해서 총 25%의 저항을 깎을 수 있습니다. 최대 생명력과 화염 저항이 높은 걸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환영에서 나오는 정제된 화폐를 이용해서 추가적인 옵션을 부여할 수 있는데 저희는 파괴라는 거를 할당하였습니다. 이 파괴는 패시브 노드 왼쪽 하단 여기에 존재하고 있고, 정제된 진노, 분노, 절망 이렇게 사용하셔서 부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화살통입니다. 베이스는 공격 속도를 증가시켜주는 준비된 화살통을 추천드리며 공격 시 플랫, 활스킬로 주는 피해, 공격 속도, 치명타 확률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처치한 적 하나당 마나 획득, 모든 투사체 스킬 레벨을 챙겨주시면 좋아요. 다음은 갑옷입니다. 생명력과 저항을 챙겨주시면 되며 짐승의 가죽 패시브 노드를 통해서 우리는 장착된 갑옷이 제공하는 회피를 100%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피가 높은 갑옷을 구매해 주시면 좋습니다. 저항이 충분하다면 철 룬을 사용해서 갑옷의 회피를 더욱더 올려주시면 더욱더 생존이 올라가겠죠. 다음은 반지입니다. 레어 반지는 생명력과 원소 저항을 챙겨주시면 좋고, 베이스는 자수정 반지로 카오스 저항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추가로 공격 시 물리 화염, 플랫 데미지, 화염 피해 증가 옵션 등을 챙겨주시면 좋아요. 다른 한쪽은 죽음의 재촉 에메랄드 반지를 사용합니다. 이 맹공 획득 옵션을 위해서 사용하는데, 맹공은 공격 속도 20%와 이동 속도 10%를 주는 버프입니다. 빠른 매핑을 위해 사용하며 이 속도 대신에 안정감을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레어 반지와 마찬가지로 카오스 저항과 생명력 최대치 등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장갑입니다.
회피 베이스 장갑에 생명력, 원소 저항, 카오스 저항 등을 챙겨주시면 되며 추가로 공격 속도, 공격 시 물리화염 플랫 데미지 이런 옵션 등을 추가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룬으로는 원소 저항이나 영혼 핵을 이용해 카오스 저항 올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허리띠입니다. 생명력과 원소 저항, 카오스 저항 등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장화입니다. 이동 속도는 최소 25%까지는 필수로 챙겨주는 걸 추천드리며 나머지는 생명력, 부족한 원소 저항, 카오스 저항 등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플라스크는 기본적으로 퀄리티는 모두 챙겨주시는 게 좋고 호신부는 동결 면역을 챙겼습니다. 허리띠에서 호신부를 추가로 챙기신 분들은 기절 면역 또는 카오스 저항 호신부를 추천드려요. 그 다음은 passive skill tree입니다. 치명타 관련 노드와 화염 관통, 그리고 화살통 보너스 노드 등을 챙겼으며 생존을 위해서 이 곡예 노드를 챙겼습니다. 이 곡예 노드는 공격으로 인한 명중을 포함해서 주문 등의 기본 회피로는 피할 수 없는 피해들을 회피할 수 있게 만들어 주어서 생존을 더욱더 쉽게 해줍니다. 다만 회피가 70%가 감폭되므로 바람의 무희 오라와 회피 노드를 찍어서 어느 정도의 회피를 꼭 챙겨주셔야 되겠습니다. 구체적인 패시브 노드는 사진으로 따로 첨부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어센던시입니다. 질주 공격, 여행자의 지혜, 연결된 화학, 지속되는 영액을 채용합니다. 지속되는 영액은 생명력 플라스크의 효과가 HP가 가득 차더라도 사라지지 않게 해주는 ascendancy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착용한 생명력 플라스크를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3초 동안 1100의 HP를 회복시켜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 생명력 플라스크는 채울 수 있는 여유 HP량이 남아있더라도 생명력이 모두 회복되면 그 효과는 사라져요. HP가 1750이라고 가정했을 때 2300이 되어서 꽉 차게 되면 아직 회복 가능한 여유 HP 550과 지속시간 1.5초가 남아있더라도 그 잔량은 모두 사라져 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지속되는 영액을 채용하게 되면 이 생명력 플라스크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계속 유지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생명력 플라스크를 마시면 3초 동안 1100 HP가 계속 회복되고 있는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거라고 보시면 쉽습니다. 짜잘한 딜로부터 생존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게 되겠죠. 저는 이후 빌드업을 부족한 카오스 저항을 채우고 투사체 스킬이 붙은 화살통으로 교체한 뒤 활과 호신부 슬롯을 채우는 쪽으로 빌드업할 예정입니다.
빌드업을 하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혹은 빌드업 과정에서 모르시는 게 있으신 경우 댓글 또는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대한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빌드업 화이팅 하시고 3차 빌드업에서 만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oxic rain. No, thank you. Death from above. I don't have enough mana. I'm out of mana.